사람이 산다는 것은 잘 먹고 잘 입는 데 있는 것이 아니다. 참된 도리를 깨달아 사람답게 살아야 하는 것이다. 설사 100년을 산다 할지라도 사람의 참된 도리를 모르고 산다면 그 사람은 인생을 헛되게 사는 것이다.
사람은 먼 앞날까지 바라보고 살아야 한다. 만일 인생의 목표가 장래에 설정되어 있지 않다면 그날그날 눈앞의 이익만을 따라 살게 될 것이니 머지않아.